고건호 씨가 해줄 겁니다. 예.
네.
자, 이에이치더블유 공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점에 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Analytical Solution하고 Numerical Solution을 같이 제공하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Analytical Solution이 뭔지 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어. 손으로 풀어가지고 문제 답을 정함, 찾으면 그걸 Analytical Solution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 Numerical Solution은 뭐겠어요?
음, 그 반대일 것 같습니다.
그 반대가 뭘까? <laughs> 그러니까 손으로 안 풀면 어떻게, 어?
어, 자동으로, 자, 자동으로 풀면은 이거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엑셀로 엑셀로 숫자로 풀면 그게 numerical solution이에요.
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오케이? 예. 어, 일 번 뭐 식이 쫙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Cournot Nash equilibrium 구하라는데 이게 Cournot Nash equilibrium 알아요? Cournot Nash equilibrium 이렇게 적혀 있는데 Cournot Nash equilibrium 알아요?
쿠르노 균형 일 학기 때 배운 것 같습니다.
아, 배운 것 같아요. 오케이. 내시는?
네, 내시균형도 게임이 일어날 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배운 것 같은데 Cournot Nash equilibrium 몰라요?
네.
알아요?
이거 쿠르노 내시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좋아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보니까 Stackelberg Nash equilibrium 이렇게 적혀 있는데 Stackelberg equilibrium 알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요. 오케이.
네,
어, 삼 번 문제는 보니까 Perfect Competition Equilibrium 적혀 있는데 완전 경쟁 시장의 균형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요?
잊어버렸습니다.
어, 아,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지금은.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독점 균형인데 monopoly equilibrium인데 알아요? 몰라요?
이것도 들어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그게 조졌네, 지금. <laughs> 이거에 analytical solution도 구해야 되고 numerical solution도 구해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이제 그 맨큐 책으로 십칠 장이 과점이에요, 과점. 그러니까 그 앞에 완전 경쟁 시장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독점 시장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독점적 경쟁 시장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과점 이야기를 하는데 과점에 관한 내용 중에 일부를 이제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Cournot Nash equilibrium이 뭔지를 알고 싶어가지고 이런 예를 하나 했네요. Small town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에는 백사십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죠? 근데 두 개의 핸드폰 기업이 있어가지고 그 두 개의 기업이 복점을 하고 있다. 이런 거네요. 그죠?
여기서의 재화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제 무선 전화 서비스가 되겠네요. 그죠? 무선 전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에 표가 뭐냐 하니까 이 small town의 이 수요 스케줄입니다. 그죠? 수요 스케줄. 그러니까 만약 가격이 영 원이면 백사십 명이 전부 다 다, 어, 이 무선 전화 서비스에 가입을 할 건데 가격이 사십오 달러이면 그러면 오십 명만 가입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가 전형적으로 알고 있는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요가 줄어드는 그런 수요 곡선이네요. 그죠? 예. 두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한 기업은 T-Mobile이라는 기업이고 또 하나는 Verizon이라는 기업, 이 두 개의 기업이 있고요. 그러니까 기업 두 개 있으니까 우리 이거 보고 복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두 기업은 이 비용 구조가 동일하다라고 가정을 했네요. 그래서 뭐냐면 고정 비용은 없습니다. 에프씨 equal 제로 적혀 있으니까 고정 비용은 없습니다. 엠씨 equal 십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서비스 할 때마다 십 달러씩 비용이 증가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몇시 엠씨 하는 게 marginal cost죠. 그죠? Marginal cost. Marginal cost가 십 달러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제 두 기업을 합쳐가지고 그냥 두 기업을 합쳐가지고 <clears throat> 이 revenue를 계산할 수 있겠죠. Revenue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백사십, 그러니까
곱하면 됩니다.
십오 십입니다.
백삼십 명이 어, 가입을 했는데 오 달러니까 그 두 개 곱하면 육백오십 이렇게 계산해서 뭐 revenue 우리 계산할 수 있고요. 그죠? Cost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우리 cost가 아까 어, 한 명당 얼마나 그랬어요? 십 달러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십 달러.
그러니까 어, 백사십 곱하기 십 해가 천사백, 백사십 곱하기 십 해가 천삼백 이렇게. 그래서 cost 구할 수 있습니다. Revenue와 cost 구하면 profit 구할 수 있습니다. 두 기업에 지금 한 기업에 그 두 기업의 profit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완전 경쟁 균형은 어디일까라는 거죠. 완전 경쟁 균형은 가격이 십이고 수량이 백이십일 때, 그래서 양 기업의 이익이 제로일 때 그때가 완전 경쟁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어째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이런 거죠. 어, 어떤 산업에 어떤 시장 안에 누군가가 돈을 벌고 있으면, 그러면 만약 그 완전 경쟁 시장의 주요한 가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입장벽이 없다는 거잖아요. 아니, 돈을 벌고 있어 어디가. 그러면 어느 누군가가 들어와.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 그 한 기업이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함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이윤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죠. 줄어들어 가지고 영까지 간다 이런 거죠.
그죠? 예. 만약 마이너스야. 그러면 기존에 있는 기업 중에 한 기업이 나갈 거라는 거지. 나가 떨어질 거라는 거지. 그러면 이윤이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이윤이 영일 때가 완전 경쟁 시장에서 균형이다. 그러니까 어, 완전 경쟁 시장에서 균형이 에서 이윤이 영이다라는 조건은 왜 일어나냐 하면 결국에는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게 우리 완전 경쟁 시장에서 배웠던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억할 건 뭐냐? 완전 경쟁 시장에서 균형 조건은 이윤 이퀄 제로. 요걸 기억하고 계십니다. 기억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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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점에서는 어, 독점에서는 어, 이런 거였죠. 뭐냐면 이윤을 가장 극대화하는 점에서 뭔가 수량을 공급할 것이다 라는 거였고, 여기 있는 그 이 두 기업의 이윤을 다 합쳐가지고 보니까 이윤이 가장 큰 점이 어디냐면 여기네요. 그죠? 그럼 여기가 독점의 균형이 되겠죠. 그죠? 예. 오케이. 그러니까 어, 말 되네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기업은 이윤을 제로이고, 독점 시장에서는 기업의 이윤이 많고, 그다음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가격이 싸고, 독점 시장에서는 가격이 비싸고, 그다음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그 수량이 백이십으로 굉장히 많은데 어, 수량을 줄임으로써 독점 기업이 독점 이윤을 획득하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뭐냐면 완전 경쟁에서의 균형의 조건은 뭐냐면 기업의 이윤이 영입니다 하는 걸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독점 시장에서의 균형은 뭐냐 하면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시키는 점이 균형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네.
복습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지금 사실은 한 기업만 있는 거나 아니면 무수히 많은 기업이 있는 게 아니고 뭐 어떤 기업이 있는 거예요. 기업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두 개 기업이 서로 짤 수가 있지 않, 않냐는 거. 공모할 수 있지 않냐 이거지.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마치 두 기업이 한 기업인 것처럼 자신들의 이윤을 가장 극대화하고 그거를 반반 나누는 게 두 기업 다 좋지 않겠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여기 지금 수량이 육십이었으니까 한 기업당 수량이 삼십 개일 거고, 가격은 두 기업 합쳐서 육십이니까 어, 가격이 사십이 될 거고, 그죠? 그러면 한 기업의 이윤이 천팔백이었으니까 두 기업이 반반 나눈다고 하면 구백 이렇게 될 거다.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카르텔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마치 두 기업이 한 기업인 것처럼 행동해가지고 서로 이익을 나누어 가지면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보고 우린 카르텔, 복점 상황에서의 카르텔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질문이 뭐 어떤 거예요? 뭐 어떤 질문이냐면 원래 여기가 지금 이 카르텔에서의 이 상황인데, 그러니까 독점에서의 이윤 극대화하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두 기업이 배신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약속을 하긴 했는데 약속을 어길 수도 있지 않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T-모바일이 원래는 지금 우리 약속하기를 수량을 삼십 개씩 서로 공급하기로 했는데 수량을 사십 개로 늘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질문이에요. 그지? 어. 어, 사십 개로 늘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자, 원래는 수량이 삼십 개, 삼십 개니까 육십 개 맞았잖아요. 그죠? 근데 한 기업이 사십으로 늘었으니까 그럼 수량이 어디로 가요? 일로 가요? 칠십으로 가요. 맞죠? 그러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T-모바일 입장에서는 수량은 삼십에서 사십으로 십 늘어났고, 그 다음에 가격은 사십에서 삼십오로 줄어들었으니까 이 T-모바일이 배신을 함으로써 수량은 늘어났으니까 T-모바일의 수익이 좀 늘어나는 면이 있겠죠. 아니, 삼십 개 팔다 사십 개 팔았으니까 더 많이 팔았잖아. 그지? 근데 어, 대신에 그 반대급부는 뭐냐 하면 사십에서 삼십오로 줄어들었으니까 가격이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진 건 수익을 좀 줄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죠? T-모바일이 배신할 인센티브가 있냐 없냐는 어디에 좌우되겠어요? 그렇게 했을 때 T-모바일의 이익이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가 있죠. 우리 앞에서는 뭐냐 하면 그냥 두 기업이 한 기업인 것처럼 생각하고 한꺼번에 revenue와 cost 구하고 profit을 구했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어, T-모바일 입장에서 revenue가 얼마이고 cost가 얼마이고 그다음 profit이 얼마인가를 계산해야겠죠. 이해 갔나요? 오케이.
네.
그래서 T-모바일의 그 이 저 이 이윤은 어떻게 결정되겠어요? 가격 곱하기 수량인데 이제 T-모바일만 지금 배신을 때린 거죠, 그죠? 배신을 때리면 그러면 Q는 얼마가 됐어요? T-모바일은 사십이 될 거고 가격은 삼십오로 떨어졌으니까 삼십오가 될 거고 요게 T-모바일의 revenue이겠네요. 수익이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비용은 어떻게 됐어요? 아까 엠씨 곱하기 Q였잖아요. 엠씨가 십이었잖아요. Q가 얼마였죠? 삼십에서 사십으로 늘었으니까 사십이겠지. 그러니까 천이 됐어요. 오케이. 아까 T-모바일의 그 만약 카르텔을 했을 때의 T-모바일의 이윤은 얼마였어요? 천팔백을 반으로 나눈다 그랬잖아.
구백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구백.
구백이요.
구백에서 천으로 늘었어. 그러면 그 짓을 할까 안 할까?
해요.
배신을 하면 그러면 이윤이 구백에서 이윤이 천으로 늘어났어. 이윤이 더 늘어났잖아. 그러니까 티모바일이 배신을
하죠.
하겠죠.
네.
이해 갔어요?
네.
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베리존은 어떻게 할까요? 그게 질문이죠. 그죠? 일단 이런 상태에서 베리존이 이윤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거지. 베리존의 이윤을 체크해 보면 얼마야? 삼십오고 수량을 배신 안 때렸다고 하면 삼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고 그 다음에 그 저 엠씨는 십이었고 삼십 개니까 계산해 보면 칠백오십이 나와. 그러니까 원래는 어 만약 두 기업이 배신을 안 때리고 있었으면 그러면 그 베리존이 얼마를 먹을 수 있었어요? 구백을 먹을 수 있었는데, 맞죠? 천팔백이 반이니까 구백. 구백인데 칠백오십으로 떨어졌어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티모바일은 더 좋아졌고 베리존은 더 나빠졌어요. 그죠? 자, 이번에 질문은 뭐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 요 상황으로 갔단 말이죠. 요 상황에서 베리존이 또 배신을 때릴 가능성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값을 계산해 보면 되겠죠. 계산해 보면 베리존도 게, 그 배신을 때리는 거죠. 배신을 때려 가지고 어, 어떻게 되는 거죠? 배신을 때려 가지고 어, 이 자기도 사십만큼 생산하는 거죠. 그러면 그 이윤이 지금 칠백오십이나 아니면 구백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이 될 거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베리존도 배신을 때릴 가능성이 있고 하면 요게 이제 또 균형이겠네. 그죠? 여기서 다시 또 더 수량을 늘릴 가능성이 있는가라는 것도 체크해 봐야겠죠. 그래서 체크를 해보면 결국에는 뭐냐면 결국에는 두 기업 다 배신을 때리고 그 결과 이 독점 상태에서 균형은 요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이 내용이. 네? 그럼 이 내용은 뭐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지금 수량은 각 기업이 얼마씩 그, 아, 그러니까 두 기업 합쳐서 얼마 공급해요? 팔십 공급하죠.
오십 개입니다.
그러니까 어, 독점에서 공급하는 것보다 수량이 더 늘어났어요. 그죠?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가격은 더 떨어졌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이, 저, 두 기업 합쳐가지고 지금 그